이번 안에
음,
너와
음.
빵 탔어요.
어, 맞아. 빵 찼어요. 그래서?
토끼가 화가 나요.
어, 화가 났어요?
네.
그래서요?
그때 땡땡이 오다다요.
어, 어, 선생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때
어,
뷰가 가다가 넘어다다요.
어, 어. 아, 넘어졌어요?
네.
네, 그래서요?
그때
어,
토끼가
어.
했어요.
아, 그랬어?
끝.
아, 끝이야? 어.
동생 뗐어요.
아, 동생을 때렸어?
응.
그래서?
엄마.
어. 그래서 지안아?
동생 뗐어요.
어.
동생 뗐어요.
동생을 때렸어요?
응.
동생 때리면 안 되지.
떼찌.
떼찌했어? 아이고, 동생 그래서 어떻게 했어?
니니.
어?
니니.
잉잉 울었어?
응.
그래서?
끝.
벌써 끝이야?
응.
어, 잘했네.
우치 안았어요.
어. 아, 추피가 화났어?
어.
왜 화났어?
아빠. 어떤 게 갈게요.
어.
까까 많이 먹고 안 돼.
어. <laughs> 맞아. 엄마가 과자 많이 먹었다고 혼났지.
응.
맞아. 그래서?
가방.
응, 가방이야.
할머니 집 갈까요?
할머니 집 갈 거예요?
네.
아, 맞아. 할머니 집 갈 거예요. 그랬어. 맞아. 추피가 엄마한테 화나서 할머니 집 간다 그랬어. 맞아. 그 가방에, 가방 쌌어.
하나도.
그지? 어.
두두, 두두.
어, 두두도 가져간다 그랬어?
응.
어, 근데?
토피 울어.
어, 추피 울어요. 왜 울어요?
두두, 두두.
두두가 없어졌어요?
응.
그래서 어디서 찾았어요?
응. 두두.
어, 두두 찾았어요?
끝.
어, 끝이.